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야고보는 엘리야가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기도에는 역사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하자 기가, 그가 기도한 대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아니하였고, 엘리야가 다시 기도하자 그가 기도한 대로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습니다. 엘리야의 간구는 역사하는, 역사하는 힘이 큰 기도요, 하나님의 응답, 즉시 하나님의 응답이 함께한 그런 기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역사하는 힘이 큰 엘리야의 기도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엘리야의 기도는 도대체 어떤 기도였기에 역사하는 힘이 큰 기도였다는 것입니까? 앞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에게 그가 매우 영적인 사람이라 어떤 신비한 능력이나 영적인 힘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야고보는 십칠 절 시작하면서 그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 우리와 본성이 같고 우리와 같이 연약한 존재이다라는 것을 먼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기도는 자기의 소원이나 자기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여 주신 대로 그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비를 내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으니 비를 내리지 말아달라 라고 기도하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가 비를 내리리라 라고 말씀하셨으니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비를 내려달라 라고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라는 이 말씀에서 의인이라는 것은 어떤 신령한 신비적인 어떤 신비한 말을 하거나 예언과 신, 신령한 일들을 하는 그런 사람도 아니요, 또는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흠이 없다든지 또는 선한 일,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구나 이 의인은 단순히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신뢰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을 야고보는 십육 절 하반절에서 의인이라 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라는 이 말씀에서 의인은 어떻게 기도하겠습니까? 자기 생각대로, 자기 소원대로, 자기 판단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기도하는 것이요, 자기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간구는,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일 그 기도에 역사하는 힘이 크지 아니하다면 하나님이 거짓말장일 수밖에 없는 것이나, 아니면 그 하나님은 무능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어떠한 신비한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의인의 간구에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큰 것이요, 당신이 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뜻하신 모든 것을 이루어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신 줄을 우리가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또한 이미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확신하는 것이, 담대한 것이 있다는 걸 확신하는 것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무엇을 확신한다는 것입니까? 그의 뜻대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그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는 그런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는 신자는 자신이 처한 상황 가운데서 기도의 열심을 기도하는 신앙생활을 하되 자신의 소원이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아는 일에 힘을 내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다른 종교에서, 이방 종교에서 그들이 만든 신을 만들어 놓고 자신들이 원하는 소원을 구하는 그런 이방 종교와 같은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들어주면 좋고 안 들어주면 말고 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대로 우리 인생길 가운데 행하시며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무엇인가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베푸신 사랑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베푸신 생명이 무엇인가를 맛보며 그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기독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늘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인생길 가운데 행하시는 것을 체험하며 맛보며 그 가운데 감사하며 인생을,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궁구하며 간구하여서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 인생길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맛보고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두움 가운데